Crypto 시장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진행의 권지영입니다. 이놈의 미중 갈등 정말 지친다 싶습니다. 또 한 번 갈등이 재점화되면서 우리 crypto 시장 정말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격이 계속 반복되고 있는데요. 시장을 마냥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만은 없겠다라는 생각도 드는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어떤 불안 요소들을 조금 더 면밀하게 들여다봐야 될지 방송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시죠. 일단 간밤에 마감됐던 뉴욕 증시 상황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욕 증시 삼 대 지수도 일제히 하락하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다우지수가 영 점 칠일 퍼센트 하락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영 점 오삼 퍼센트, 나스닥 지수도 영 점 구삼 퍼센트 하락하면서 삼 대 지수가 최고점까지 갔다가 이제는 밀리는 모습 보이고 있구나라는 걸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역시나 뉴욕 증시도 밀린 건 미중 갈등이 또 한 번 재점화된 영향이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중국에 대한 소프트웨어 수출 제한을 검토하고 있다. 이런 보도가 전해진 건데요. 여기에서 특징적인 부분은 그냥 소프트웨어가 아니라 광범위한 소프트웨어 수출 제한이라는 겁니다. 이 소프트웨어가 포함되거나 소프트웨어를 이용한 제품들이 모두 지칭되는 거다 보니까 노트북부터 시작해서 항공기 엔진까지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제한 대상이 되는 거겠죠. 이 조치가 뭐 실제로 시행될지는 아직까지는 미지수기는 합니다만 미중 갈등이 재차 부각되면서 기술주들을 중심으로 전반적인 하락세가 나왔다라는 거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crypto 시장에는 어떤 얘기들이 있었는지 헤드라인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을 짓누르고 있는 요소부터 BNB 코인의 향후 전망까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 열어보시죠. 자, 미중 갈등으로 암호화폐 시장도 다시 한번 하방 압력을 받은 가운데 이 비트코인을 향한 추가적인 불안 요소들은 더 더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중에 하나는 비트코인 채굴풀인 루비안과 관련된 건데요. 이 루비안과 연관된 비트코인 지갑에서 대규모의 물량 이동이 일어났습니다. on-chain 데이터상에서 이 지갑에 있던 비트코인 만 육천 개 상당이 다른 네 개의 지갑으로 분산 전송된 게 확인이 됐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이더리움 이동과 관련된 얘기 나눠봤었지만 이런 대규모 이동이 일어나면 시장에는 매도 물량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다. 이 점에서 우리가 우려감을 갖게 되는 거죠. 그리고 구글이 또 양자 우위 기술을 발표한 점도 시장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양자 기술의 발전은 블록체인 기술의 안전성에 대한 우려감을 갖게 합니다. 이번 구글의 발표로 양자 컴퓨팅이 실용화에 근접했다. 이런 평가까지 나오면서요. 비트코인의 보안성 논쟁이 다시 한번 재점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장을 끌어올릴 강력한 호재는커녕 계속해서 짓누를 만한 부정적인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우리가 지금은 관망을 해봐야 되는 시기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죠. 관망을 하면서 그 안에서 어떤 전략을 세울지는 잠시 후에 전문가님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내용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시죠. 자, 여태까지 BNB 코인 굉장한 상승세 보여줬었죠. 천삼백칠십 달러까지 치솟았던 BNB 코인도 이 시장의 분위기를 이기지 못하고 천 달러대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은 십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모습 나타내고 있는데 이 심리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 되겠죠. 천 달러를 지지를 해야지만 그 다음을 우리가 도모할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팔백사십오 달러까지도 내려갈 수 있다, 이런 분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반대로 지금의 자리를 잘 지키면서 오히려 천백이십 달러를 돌파하는 흐름까지 나타나면 단기적으로는 천백사십 달러까지는 바라볼 수 있다, 이런 의견이 더해지기는 했습니다. 보유자분들은 일단 천 달러를 사수하는지 이 여부부터 꼭 체크를 하셔야겠죠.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신속하게 현금을 확보하는 전략을 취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를 잘 지킨다면 그 후에 추이를 꼭 확인을 하면서 대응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살펴볼 수 있는 이슈 두 가지 만나봤습니다. 실시간 시장 분위기 한번 확인해 보시죠. 자, 전일 이 시간 대비해서 전반적으로 내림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도 영 점 사 퍼센트가량 빠지면서 십만 칠천 달러대에서의 움직임 가져가고 있죠. 비트코인이 한 번 또 주저앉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던 만큼 알트코인 단에서는 조금 더 큰 폭의 하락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더리움은 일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요. 사천 달러 가까이 가고 있었지만 다시 조금 멀어진 모습입니다. 삼천팔백 달러대의 움직임 가져가고 있죠. 엑스알피도 이 퍼센트 가깝게 빠지고 있고 솔라나도 이 퍼센트 넘는 하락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BNB 코인은 천 달러를 잘 지켜주려는 모습인지 다시 한번 힘을 내는 모습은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현재는 전일 이 시간 대비해서 일 점 칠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다라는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밈코인 단에서도 일 퍼센트 넘는 하락률들 계속해서 보이고 있습니다. 일단 몇 가지의 코인들은 반대로 가는 흐름이 나타나고는 있지만 전반적으로는 주저앉고 있다라는 부분 체크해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에는 우리가 지금 시장 안에서 그 다음에 더 큰 하락이 나올 것까지 염두에 둬야 되는 시점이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 듭니다. 전문가님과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전문가님과 돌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코인 가자! 목요일 오늘의 코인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방송 오십오 분까지 진행될 예정인데요. 방송 끝나고 나서도 시장과 관련된 이슈들 계속 업데이트 받고 싶다라는 분들 위해서 하단에 큐알코드 마련해 뒀습니다. 이 큐알코드 스캔해서 정보방으로 입장하시면 저희 방송 끝난 직후부터 전문가님의 전략 이십사 시간 동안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스캔해서 정보방 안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저와 함께할 전문가님 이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김명현 전문가님과 함께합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인사부터 해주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목요일의 코인 전문가 김명현입니다. 어, 추석 연휴 이후에 현재 지금 crypto 시장이 지금 이 주 이상 하락세가 지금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언제쯤 반등이 시작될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방송에서는 현재 지금 하락세가 지속되고 있는 메이저 코인들의 주요 흐름과 그리고 앞으로의 반등 가능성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시장을 매일같이 체크를 하면서 아, 내일이면 올라가겠지, 이제는 올라가겠지라는 생각을 계속했었는데 이런 기대를 확 저버리고 계속해서 반대로 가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정말 희망적인 부분보다는 우리가 조금 조심해야 할 부분들을 더 체크해 봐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 드는데 전문가님과 같이 한번 얘기 자세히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의 가격이 십만 칠천 달러대까지 이제 내려갔잖아요. 여기에서 더 내려간다고 봐야 되는 걸까요? 반등의 여지가 있는 걸까요?
음, 먼저 이제 지금의 하락은 일부 코인만의 문제가 아니라 어, 시장 전반이 지금 상승해서 하락으로 지금 추세가 전환되고 있는 지금 이제 조정 국면이라고 보셔야 합니다.
음. 어. 아예 추세가 꺾였다 이렇게 보시는 걸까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미중 갈등이 이제 지금 계속 재점화되, 이제 재점화되고 있는 가운데 지금 현재 비트코인은 원화 기준 일억 육천만 원 가격도 지금 위태로운 상황입니다.
네. 음.
어, 오늘 저녁에 이제 발표 예정이 있는 실업수당 청구 건수, 그리고 내일 저녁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예정이 되어 있는데 이게 얼마나 이제 시장에 영향을 미칠지는 봐야겠지만 현재 시장은 일봉 기준으로 캔들 한 개 한 개가 양봉으로 마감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현재는 지금 특별한 악재는 없지만 단기 고점에서 지금 차익 실현 매물들과 그리고 미중 관세 전쟁의 불확실성이 투자 심리를 계속 위축시키고 있습니다.
음.
이번 주 시장의 흐름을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니, 일단 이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답답한 건 엄청난 악재가 없는데도 시장이 계속해서 밀리는 거잖아요. 지금 모습이 딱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뭐 미중 갈등, 지난번부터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었던 거고 엄청나게 시장을 짓누를 만한 일인가 이게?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계속 빠지는 걸 우리가 좀 어떻게 감당을 해야 될까요?
어, 일단은 이제 지난주에 이제 비트코인이 한번 급락을 하고요.
네.
그리고 바로 어제였죠. 십이 년 만에 이제 금값이 또 최대로 폭락을 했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주식 차례인데 지금 현재 시장에서는 지금 어쨌든 고점에서 이제 차익 실현을 하고 누군가는 다 이제 매도를 하고 나갔다라고 이제 해석을 하고 있고, 이러한 상황을 지금 현재 이상한 이제 트리거로 지금 이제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어.
그 어쨌든 지금 시장은 이제 상승 추세가 완전히 이제 꺾인 지금 하락 추세에 돌입한 조정 국면이라고 이제 보셔야 되고요.
네.
이, 이 조정 국면을 이제 뒤집어 엎을 만한 지금 이슈는 단연 미중 갈등이겠죠. 예.
음.
이번 이제 삼십일 일 이제 에이펙 정상회담에서 미중 갈, 이제 미중 정상이 언, 어떻게 이제 협상을 하는지에 따라서 이제 결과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음. 네, 우리가 기대하는 무언가의 강력한 트리거가 일단 다음 주까지는 기다려봐야 나올 것이다. 전문가님께서는 이렇게 말씀을 해주십니다. 단연 지금 미중 갈등이 시장에 가장 큰 하방 압력을 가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에이펙 정상회의에서 도대체 어떤 얘기가 나올 것인지, 갈등이 일단락이 될 것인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꼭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 전까지 우리가 살펴볼 수 있는 건 또 씨피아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씨피아이 여태까지 굉장히 밀렸잖아요. 이제는 발표가 될 예정인데 시장에 엄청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지 않을까 싶기도 하거든요. 어떻게 보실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 그 시장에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라고 이제 예상은 하지만, 어, 지금 시장은, 어, 하락에 지금 하락하는데 지금 이유를 찾고 있습니다.
음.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씨피아이 결과, 이제 씨피아이 결과 발표가 시장에서도 이제 어떻게 조금이라도 그 작은 트리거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어, 온, 이제 내일 저녁 예정되어 있는 씨피아이 발표 결과에 따라서 이제 시장이 단기적으로 큰 변동성을 이제 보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네.
어, 지표가 만약에 이제 긍정적으로 나온다면은 지금까지 이어져 온 조정 구간에서 벗어나서 하락 추세 전환의 신호가 되, 이제 될 수 있습니다.
음. 음.
물론 지금 하락장이 길어지고 매도세가 강하게 유지되고 있지만, 어, 이 시점에서 지금 포기하기는 아직 이르죠. 특히 이제 트럼프와 시진핑의 관세 협상 기대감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협상 일정이나 관련 발언, 관련 발언에 따라서 지금 시장이 빠르게 반응할 가능성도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이번 주 역시 이제 중요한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단소, 단지 다소 불안한 흐름이더라도 이번 주만 안정적으로 방어를 한다면은 단기적으로 나쁘지 않은 흐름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현재 많은 투자자분들의 지금 이제 포트폴리오가 마이너스 이십에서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수준의 손실을 보고 계시겠지만 지금 구간에서 무리한 추가 매수는 리스크가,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단순히 하락했다고 해서 지금 추가 매수하시기에는 절대 이르다는 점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현금 비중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유지하는 거를 지난주와 동일하게 꼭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현금 비중을 확보해 두셔야만 향후 시장이 바닥권이 형성이 될 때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조급함보다 좀 여유를 가지시고 시장을 관망해야 할 시기라고 보셔야 합니다.
음.
현금 비중을 늘리면서 대응하시는 걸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맞습니다. 저희 방송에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지금은 현금 확보 비중을 늘릴 때다. 이제는 오십 퍼센트 이상이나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전문가님께서는 말씀을 하시는데요.
여태까지 현금을 확보를 못 해두신 분들은 시장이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불안감이 생기실 것 같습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까요. 수익권에 있는 코인들에 비해서는, 코인들과 관련해서는 어느 정도 반이라도 이 익절을 해두는 방향으로 전략을 세우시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 듭니다. 일단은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반등의 명분으로 삼을 수 있는지 꼭 추세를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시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트를 같이 봐달라라고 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실 것 같은데 비트코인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일단 지금이 어떤 자리인가가 우리 투자자분들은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여기에서 지금 더 내려가려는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지, 뭔가에 그래도 지지를 받아줄 수 있는 자리인지 궁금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이제 비트코인 차트를 제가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현재 화면을 보시면은 비트코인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일봉을 보시면은 제가 초록색 박스로, 이제 초록 박스를 지금 대각선으로 그려둔 게 보이실 건데요.
음.
어, 이게 지금 이제 지난 사월부터 지금 반등을 하면서 추세를 이어오다가 지금 이제 시월부터 최고점에서 미국 정부 셧다운 이후로 지금 미중 갈등, 관세 전쟁으로 인해서 지금 계속 하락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지금 이제 제가 일억 육천삼백만 원, 원화 기준 일억 육천삼백만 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지금 이제 제가 써드렸는데요.
음.
어, 지금 만약에 이제 주말까지 일억 칠천만 원 만약에 재돌파를 한다면은 굉장히 좋겠지만, 현재 상황으로서는 현재 지금 원화 기준 일억 육천, 일억 육천삼백만 원이 지지를 받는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억 육천삼백만 원 지지 라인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비트코인 현재 일억 육천삼백삼십만 원 정도 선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자리를 잘 지켜줘야지만 그 다음을 우리가 가능을 해볼, 가능성을 체크해볼 수가 있다라는 부분을 짚어주셨으니까 이 지지 라인 꼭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빠르게 또 이더리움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알트코인 단에서는 이더리움이 조금 대장격으로 잘 움직여줘야 되는데 역시나 지금은 조금 아쉬운 흐름 나타나고 있죠. 어떻게 보실까요?
네, 맞습니다. 이제 지난주부터 계속 강조드린 가격이 있었는데요.
음.
바로 오백구십이만 원이었습니다. 어, 지지라인이 이제 이더리움은 오백구십이만 원이라고 이제 말씀드렸는데, 이 빨간 선을 기준으로 아래에 있으면 저항이 되고 육백만 원 위로 올라오면은 반동이, 반등의 신호가 될 자리라고 지금 보시면 되는데요.
음.
현재는 지금 모든 코인이 지금 내려가는 거래량이 급감하는 시기인 만큼 오늘부터 내일 주말까지 육백만 원 이상으로 이제 마감을 해준다면은 좋은 흐름이 나올 수 있지만, 현재 지금 상황에서는 고점 라인이 이미 세 번이나 터치를 했다는 거는 매물이 없어도 이제 밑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에서 매수하신 분들이 지금 현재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약세장인 거에도 이유가 있다라고 저는 판단이 됩니다. 주말까지 육백만 원을 회복하는 게 중요하니까 꼭 이 가격을 메모해 두시고요. 반대로 오백오십만 원을 이탈했을 때는 강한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큐알코드로 꼭 입장, 입장을 하셔서 어, 당일 매일매일 올라오는 시황과 현재 지금 가격 지지 라인을 꼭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더리움도 주요한 라인들 꼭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주말까지 육백만 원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체크해 봐야 될 것 같고요. 하방으로 가게 된다면 오백오십만 원이 분수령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부분들 꼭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으로는 엑스알피 한번 살펴보시죠. 이 알트코인 단에서 엑스알피가 또 가장 많은 관심을 가져갔다가 또 관심에서 가장 멀어지는 부분이기도 한데 요즘에는 또 어떨까요, 분위기가?
네, 지금 엑스알피는 지금 이제 지난주에도 지난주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미 지지 라인을 이제 이탈한 상태이고요.
음.
대부분 코인들 마찬가지로 지금 안 좋지만 엑스알피는 삼 달러를 재탈환을 해야지 개인 투자자분들의 손실이 본전으로 바뀌는 가격대가 사천백 원에서 사천사백 원으로 지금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십일월로 연기된 가운데 지금 승인이 늦어질 경우 시장에서는 매도세가 더 강해질 것으로 판단이 되고요. 승인 이전까지 가격을 사천 원으로 목표를 잡으시고 회복하는 데 초점을 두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현재 시장은 대부분의 추세가 꺾인 매도세가 강한 시장이기 때문에 하락하던 추세를 뒤엎을 만한 호재는 지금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승인 여부에 달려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화면상의 검정색 박스를 보시면은 지금 이 주 동안의 가격이 상승이 아니라 마이너스 칠 퍼센트 정도 밀린 상태이며 저항으로 지금 바뀐 모습입니다. 오늘 원, 이제 원화 기준 삼천오백오십 원, 삼천오백오십 원 밑으로는 절대 내려가는 안 되는 자리라고 꼭 참고해 주시고요. 지금 자리에서 손실이시라고 꼭 추가 매수하시는 거는 절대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음.
엑스알피를 현재 지금 보유 중이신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한 번이라도 수익을 보신 경험이 있기 때문에 자꾸 추가 매수를 하시고 평균 단가를 낮추신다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현금마저서, 현금마저 지금 전부 다 추가 매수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불과 삼 개월이나 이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전에 그 자리가 아니라는 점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지금도 수익 중이시라면은 꼭 수익을 꼭 챙기셔서 더 낮은 매수가에서 공략을 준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엑스알피 지금 섣불리 추가 매수할 타이밍 절대 아니다라는 부분 강조해 주십니다. 어, 이 원화 기준으로 삼천오백오십 원을 일탈해서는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지금 현재 업비트 기준으로 삼천오백팔십육 원 선 지나가고 있는데요. 이 삼천오백오십 원에 굉장히 가까워져 온 만큼 이 라인을 주의 깊게 살펴보시면서 현금 확보 전략 꼭 챙겨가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엑스알피 도대체 왜 이렇게 빠졌을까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습니다. 사실 뉴스 기사들을 살펴보면 좋은 얘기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왜 이렇게 빠지죠?
네, 맞습니다. 지금 엑스알피, 엑스알피와 관련된 이제 조, 이제 좋은 소식들이 많이 이제 지금 이제 대기하고 있는데, 지금 어쨌든 지금 현물 이티에프 상장 심사 지연이 이제 가장 큰 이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어, 지금 어쨌든 이티에프 승인 이제 심사 여부는 어, 시간이 지나야지 이제 좀 해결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미 지금 이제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 이제 승인 여부가 시장에 지금 이미 가격에 선반영이 되어서 지금 이천 원대부터 오천 원까지 시세가 나왔던, 나왔, 이제 나왔다고 이제 보시면 되고요.
음.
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하락과는 별개로 지금 이제 고래 투자자들의 대규모 매도 움직임이 이미 시월 초부터 있었습니다.
음.
불과 시월 초까지만 하더라도 사천삼백사십 원에 머물렀던 가격이 현재는 지금 마이너스 십칠 퍼센트 이상 내려가면서 시총 상위 코인들에 비해서 가격 방어를 못 해주고 있지만, 가격 방어는 개인들이 아니라 세력들이 해줘야 하는데 이미 시월 초에 대량의 매도세가 나오면서 지금 버틸 힘이 있을지는 일단은 내일 저녁 CPI 소비자 물가지수 이제 발표 후의 상황을 보셔야 하고요. 지금 시장에 나온 악재가 아닌 이제 글로벌 이제 악재죠. 지금 미중 관세 전쟁 여파, 그리고 미국 경기 침체, 미국 정부의 셧다운 여파가 전체적인 시장을 끌어내리고 있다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이유가 있어서 코인을, 코인이 이제 급락하는 게 아니라 글로벌 증시가 내려가면은 당연히 코인도 이제 나스닥 지수를 따라가기 때문에 어 뭐 지금 이제 crypto 시장의 전반적인 흐름을 지금 연말부터 내년 초까지 또 이제 반등한다는 지금 뭐 시중에 나와 있는 이제 뭐 기사나 이제 소식을 많이 접하셨을 건데, 그런 부분보다 현재 중요한 거는 어 가격 방어가 안, 가격 방어가 안 된다면은 하락 신호가 분명하니까 현금을 최대한 보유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좋습니다. 일단, 일단 엑스알피를 끌어내린 건 기대감이 실망감으로 바뀌었다라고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티에프 승인이 늦어진 게 가장 큰 원인이라고 볼 수 있겠지만 일단 씨피아이가 어떻게 나오는지부터 확인을 하고 대응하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으니까 참고해 보시기 바라고요. 저희가 원래 솔라나도 살펴봐야 되는데 이게 시간이 참 많지가 않아서 솔라나는 일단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솔라나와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 많으신 분들은 하단에 큐알코드 스캔해서 정보방 안으로 꼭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전문가님은 지금 시장 안에서 어떤 코인을 중점적으로 살펴보고 있으실지 히든 코인 같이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장 안에서는 어떤 걸 살펴보는 게 좋을까요?
네, 먼저 지난주에 추천드렸던 히든 코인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난주에 추천드렸던 히든 코인은 바로 웜홀이라는 코인이었습니다.
음.
어, 지금 시장이 많이 내려갔지만 지금 이 웜홀은 전체적으로 시장이 밀리면서 다시 한번 지금 저점 테스트를, 인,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우선 백 원에서 백오 원까지의 가격만 잘 지켜주면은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목표가 십이 퍼센트는 지금 무난히 지금 상승이 나올 거라고 지금 생-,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어, 시장이 안 좋음에도 자리가 괜찮은 또 히든코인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바로 이번 주 히든코인입니다. 이제 코인명은 펀디엑스라는 코인이고요. 어, 시작, 이제 지금 시장 하락과는 별개로 메이저 코인과는 좀 다르게 움직이는 이제 코인인데 지금 분할로 매수하시면은 분명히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지금 보고 있습니다.
음.
매수 구간은 오백 원에서 오백이십오 원, 오백 원에서 오백이십오 원 구간에, 구간에서 분할로 매수하시면은 이제 목표가 십삼 퍼센트까지 지금 예상을 하고 있으니 꼭 수익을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번 주 히든코인 펀디엑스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정확한 매수 라인을 설정을 해주셨지만 시장 상황에 따라서도 목표가는 달라질 수 있다는 거 꼭 염두를 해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실시간 시장 상황에 맞춰서 대응 전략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에 큐알코드 스캔해서 정보방 안으로 꼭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해당 자산의 가치 또는 상승 하락을 보장하진 않는다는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